서련이 힘들어?
응? 응?
겁쟁이 조서련. 시진아 천천히 가라. 막대기 엄마 주세요. 다 먹었죠? 아니, 덜 먹었네. <laughs> 아주 조금 남았네.
요만큼. <laughs> 근데 우리가 아까 봤던 그 전쟁할 때 그, 그 뭐야 거기 그 땅 근데 거긴 언제 나오나?
주세요.
시진아, 서련이가 이제 먼저 앞에, 앞에 가봐.
네?
자, 오늘 첫 등산에 소감을 한마디 해주세요.
네? 저요?
등산 소감.
난 맨 뒤에 가야지.
아, 유튜브 안 하니?
네?
유튜버 해야지.
네.
자, 다봉산에 올라왔습니다. 해발 삼백이십오 미터. 힘들었습니까?
어, 약간요.
약간요. 다음에는 어, 휴게소 도착.
여기 휴게소다.
다음에는 몇 미터까지 갈 수 있을까요?
정답 팔천구백구십구 미터. 땡.
에베레스트산?
아니요?
오케이. 조서련 빠빠이. 빠빠이.
응, 응.